네, 안녕하세요. 연휴 잘 보내셨나요? 개인 투자자의 연휴 같은 편안함을 드리는 고릴라 투자입니다. 어, 저도 연휴 잘 쉬고 왔고요. 어, 근데 이제 연휴 중에 이제 깜짝 놀랄 소식을 들었습니다. 그건 바로 이제 코, 네, 트럼프의 코로나 확진 소식이죠. 어, 저도 처음에 이제 믿기지 않았습니다. 어, 뭐, 이건 루머 아닌가? 뭐, 가, 어떻게 보면 뭐 허위 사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이제 뉴스를 확인해 보니까 진짜더라고요. 이제 코로나가 뭐 진짜 이제 미국 대통령도 걸리는 심각한 이제 질병에 속한다는 걸 정말 이제 체감할 수 있었던, 예, 하루였습니다. 어, 우선 이런 흥미로운 얘기하기 전에는 구독, 좋아요, 예, 당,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 소식이 발표되던 날은 이제 미국 증시가 이제 급락을 했습니다. 뭐 보고 있으니까 뭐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가까이 막 하락하다가 다시 반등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다행히 이제 뭐 경기 부양책 타결 소식에 낙폭을 줄이면서 마감하였지만, 어, 아직은 지금 뭐 긴장해야 될 타이밍이긴 합니다. 코로, 이제 트럼프도 이제 코로나에 걸리는 시대이기 때문에, 어, 코로나에 대한 불안감이 뭐 시장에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, 뭐 코로나의 그 백신에 대한 기대감도 나타날 수 있는 뭐 지금 시기, 시기이기 때문에 관망하면서 이제 시장 흐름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우선 트럼프는 지금 뭐 다행히 이제 뭐 투약, 이제 렘데시비르 투약이랑 지지자를 위해서 외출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뭐 건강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뭐 코로나 걸렸다고 해서 뭐 다 뭐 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뭐 그렇게 심각한 치명적인 질병은 아니고 바이러스는 아닌데 이제 아무래도 좀 위험하긴 하니까 좀 아무래도 좀 이렇게 걱정들이 좀 많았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 종목은 파미셀입니다. 네, 파미셀은 이제 코로나 관련 종목들이 정말 많지만, 예, 코로나 백신에 사용되는 유전자 치료제의 주 원료인 뉴클레오시드를 생산하는 국내 제약사입니다. 우선 이제 렘데시비르, 네, 트럼프가 이제 투약한 렘데시비르고요. 이 렘데시비르에 사용되는, 네, 뉴클레오시드를 생산하는 국내 제약사가 파미셀입니다. 지금 파미셀에 대해서 좀 관심이 어차피, 예, 연초부터 정말 많았어요. 코로나 관련한, 예, 테마주이기도 하고, 이런, 네, 줄기세포 치료제가, 네, 코로나 폐렴 치료 목적 사용 승인도 받았고요. 정말 이제 단순히 뭐 생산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. 뭐 이런 진단용, 의약용 시장에서 팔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이는 경쟁력 있는 기업입니다. 뭐, 예, 과거에는 이제 미국의 모더나라는 바이오 기업과 이제 관련한 테마로도 엮여서 강세 나왔던 종목이고요.
네, 렘데시비르라는 게 또 이런 거죠. 약이라든가 뭐 치료제. 네, 이렇게 길리어드가 아무래도 좀 주도하는, 네, 치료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길리어드가 상당히, 네, 미국에서 엄청 큰 기업입니다. 그래서 렘데시비르라는 게 정확히 무엇인지 이런 것들 확인하셔야 되고, 네. 어, 네, 파미셀은 아무래도 좀 바이오 기업이기도 하고 최근에는 이제 뭐 큰, 네, 큰 이슈가 없었죠. 최근에는 이슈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락하고 뭐, 뭐 코로나가 이제 더 커진다 뭐 이런, 네, 안 좋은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그 코로나 관련한 종목들이, 네, 그렇게 다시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, 뭐 최근에 뭐 그린 뉴딜이라든가 태양광, 뭐 이차전지 이런 쪽으로 수급이 쏠리다 보니까 그렇게 눈에 띄지 않았던 종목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-, 예, 트럼프 이슈와 함께 급등하면서 다시 갭필하는 모습이고요. 어, 우선 이제 오늘 가-, 오늘 아침에 바로 매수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. 이거 뭐 다시 뭐 이만 오천 원 가는 거 아닌가? 막 뭐 오 퍼센트만 수익 나도 괜찮으니까 뭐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뭐 이만 이천 원, 삼천 원 네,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, 이렇게 갭상승한 경우에는 굳이 뛰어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 트럼프가 우선 뭐 건강이 악화된 것도 아니고, 네, 우선 렘데시비르 맞고 건강이 지금 뭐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이 반짝이는 이슈에, 네, 반짝 들어가셨다가 길게 물리시면 안 되고요. 네, 차트상으로 봤을 때 매수 타이밍 아니죠. 매수를 굳이 해야 될 근거는 없습니다. 뭐 수급이 엄청났던 것도 아니고 다른 뭐 보조지표 봐도 그렇게 특별히 매수할 근거는 없습니다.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매도하는 건 가능하겠죠. 이제 볼린저 밴드 바깥으로 튀어나간 거 뭐 여기서 매도에 단타 쳐가지고 뭐 만 칠천 원 중반 후반에 매도했다. 여기까지는 가능한, 예, 이론이지만 뭐 여기서 지금 매수를 솔직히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 거의 없으실 거예요. 이때는 뭐 이슈가 없었기 때문에 연휴 앞두고 매수하신 분들 거의 없으실 거고요. 여기서 이제 매-, 오늘 아침에 매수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, 어, 저라면 우선 신규 매수는 만 팔천 원 중반 이하를, 네, 말씀드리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이제 코로나, 그러니까 트럼프 이슈는 어차피 반짝이는 거고, 다시 뭐 코로나 백신 기대감, 렘데시비르 기대감으로 상승 나오려면은 여기서 다시 눌림 줬다가 반등해야 되는데, 예, 차트상으로도 지금 매수 타이밍이 아니었기 때문에 최대한 낮게 잡는 게 맞으신 겁니다. 예, 매수를 최대한, 어, buy the dip을 해야 되지, 막 그냥 뭐 아무렇게나 매수해가지고 내가 매수한 자리가 바닥이 될 거다 이런, 네, 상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매도도 이제 뭐 이만 원 후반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. 다시 뭐 어, 코로나 테마가 강세를 보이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차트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볼린저 밴드도 이렇게 흐름 보이는 거는 조, 네, 좋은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뭐 급격하게 강세를 보여주기에는 지금 흐름이 애매하기에 좀 관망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현명하고요. 뭐 보유하신 분들, 여기서 오늘 매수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, 분명히. 네, 그런 분들은 이만 원 초반까지만 보시고, 솔직히 뭐 다시 이만 이천 원, 삼천 원 간다고 뭐 확정지을 수는 없습니다. 다시 반등하게 된다면은 정말 이것도 쉽지 않죠. 지금 거래량이 팔백만 주인데도 예, 갭필에서 지금 예, 다시 회복하는 모습이 안 보여주고 있어요. 보통 이제 갭상승 나오고 갭필이 적당히 나왔다가 반등하는 흐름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아직도 뭐 이종, 이런 흐름 보인다는 건 그렇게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만 원 초반까지 뭐, 뭐 여기까지도 보기 솔직히 힘듭니다. 여기까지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이렇게 핫 이슈에 의해서 변동되는 시장인데 정말 이제 개인 투자자들 어려우실 거예요. 네. 그래서 네. 어, 어떻게 보면 연휴에 진짜 미국 증시만 보고 하락하나 좀 걱정했지만 지금 증시 보면 또 국내 증시 뭐 일 퍼센트대 강세 나오고 있고요. 뭐 매수한 종목이 막 하락하고 매도한 종목 상승하니 네, 기분이 좋지 않으시리라 생각됩니다. 그래서 저희 진짜 뭐 고릴라투자 브이아이피 가입하시면은 정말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실시간 리딩, 뭐 추천주 제공 받으시고 시장 속보 이슈 네, 공유 받으시면서 네, 편안한 네, 대응하실 수 있게 전문가와 함께 대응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정말 이제 연휴에도 진짜 시장을 볼 만큼 예, 주식을 뭐 허투루 하는 사람이 아니고요. 정말 이제 제가 계속 시장 모니터링 하면서 정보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, 네, 미국 대통령도 코로나에 걸리는 시대입니다. 네, 그러니까 정말 항상 마스크 착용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